정도 생존비 생겼다 히히.
아이고, 아유, 아유, 자, 아유, 몰라. 저는 개. 자, 음담 패설은 10,000원부터. 아니, 30만 원부터.
30만 원부터예요? 왜요?
뭐 이게 1,000원 리액션이란다. 한 음절로만 리액션 할 거야 이제부터. 어디 지금 1년에 하루밖에 없는 특별한 날인데 1,000원으로.
얘 단방은 배너란.
아유, 아이고,
생일 축하드리.
아유, 5,000원 감사합니다. 아이고, 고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아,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아이고, 이게 뭔 소리래. 아이고, 세상에. 아이고, 5만 원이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네. 아이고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거 재밌는 거 보여드림.
지읒.
저 뭐야? 전생을 했더니 이 세계에서 슬라임이었던 건에 대하여. 슬라임. 아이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이, 고맙습니다.
인간이.